추석선물 과일선물 사과, 배, 곶감. 프리미엄 사과 배 선물 세트는 명절 선물로 안성맞춤입니다. 국산 사과와 배가 혼합된 이 세트는 신선한 과일의 향이 가득하며 크기도 적당해 한 입에 쏙 들어갑니다. 포장도 깔끔하여 받는 분에게 기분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. 소비자들이 맛있다고 극찬하는 만큼 품질이 매우 뛰어나며 제수용 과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가족이나 친구에게 특별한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정성 담은 명절 나주배 선물 세트는 칠 점 오 킬로그램의 풍성한 양으로 즉석 섭취가 가능한 신선한 신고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국내산 나주 상주에서 생산되어 신뢰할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합니다. 과일의 달콤함과 아삭한 식감이 일품이며 명절에 특별한 선물로 제격입니다. 보관은 냉장고에서 하면 더욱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가족과 함께 나누기 좋은 제품입니다. 상주 곶감 황제 선물 세트는 품질이 뛰어난 반건시와 건시, 특품 곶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개당 중량이 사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으로 적당하며 총 스무 개의 알찬 양을 제공합니다. 상품의 세부사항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신선한 맛과 고급스러운 포장이 어우러져 소중한 분들에게 선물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. 맛있는 곶감으로 특별한 순간을 더욱 빛내보세요.